3일절인 오늘 프로축구 개막식이 울산 문수구장에서 열렸습니다. 3연패에 도전하는 울산 HD는 포항 스틸러스를 1대 0으로 누르고 이번 시즌 첫 승을 거뒀습니다. 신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산했던 울산 문수구장이 오랜만에 사람들로 붐빕니다. 응원단은 퍼레이드로 경기장 입장 전부터 응원 열기를 고조시키고 시민들도 저마다 좋아하는 선수의 유니폼을 입고 응원을 할 만반의 준비를 갖췄습니다. 시즌 2연패를 달성한 울산 HD 팬들은 기세를 몰아 시즌 3연패까지 달성하길 기원합니다.
선수들 안 다치고 경기 잘 뛰었으면 좋겠고 잘 막아주세요. <laughs> 조현우 화이팅! <laughs>
2024년 꼭 3연패를 해서 우승할 수 있도록 저희 가족도 함께 응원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경기장 안은 경기를 보러 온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가족, 친구와 함께 축구장을 찾은 시민들은 올해 열리는 첫 경기가 승리로 이어지길 기도합니다.
원래 좋아해서 친구 데리고 온 건데 오늘 꼭 이겨서 개막승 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 응원단은 목소리를 높이며 응원에 박차를 가합니다. 울산 HD는 포항 스틸러스를 상대로 90분간 접전을 벌인 끝에 후반 6분 아타루가 올린 결승골로 시즌 첫 승을 가져갔습니다. 이날 문수구장에는 28,683명의 관중이 몰리면서 2018년 개막전 홈경기 이후 최다 관중을 기록했습니다. 울산 HD는 오는 9일 김천 상무FC를 상대로 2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오랜만에 경기장을 찾은 시민들은 울산 프로축구단의 3연패를 기원하며 열띤 응원전을 펼쳤습니다. KBS 뉴스 신건입니다.